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시장 영향을 줄 수 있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금리인하 신중 관련되는 이제 발언이 나오면서 시장이 이제 아침에 조금 이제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시장 대비는 이제 에이치엘비와 계열사 종목들의 순환매 지속 여부 확인을 계속 해야 되죠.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주가 흐름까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마감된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주말 뭐 CNBC라든지 CBS 쪽에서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발언과 지역 연은 총재의 어떤 이제 매파적인 어떤 발언들이 나오면서 시장에 영향을 좀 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오전장에 코스피, 코스닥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피 지수는 0.79 빠져가지고 2570, 어제 이제 2500 중반까지 내려갔다가 2600선 부근에 왔던 부분들을 다시 이제 하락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한 1%까지 이제 아침에 밀려서 이제 800선 밑단까지 좀 내려가는 흐름을 좀 보였죠. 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이제 의장이 CBS와의 어떤 인터뷰에 60분 그 프로그램에서 금리 인하에 신중을 기할 것이다. 지금 채권 시장에서는 작년 연말에 올해 뭐 8번까지 이야기가 나오다가 지금은 이 뭐 골드만삭스나 이런 이제 IB 쪽에서는 올해하고 내년 포함해 가지고 8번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생각하는 것보다 이건 이제 채권 시장이고, 채권 시장이 이제 이렇게 움직이니까 주식 시장도 여기 연동해서 올라갔던 부분이 있는데, 이거보다는 인하폭이 작고 그 다음에 속도도 느릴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발언하면서 미국 시장의 어떤 주가 지수가 일제히 약세를 좀 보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국내 증시에도 외국인 수급이라든지 뭐 환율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시장 리스크 영향을 받는 모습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제 이건 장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이제 계열사 종목들의 올라갈 때 10이나 BW 관련되는 부분, 추가 상장 관련되는 부분은 뭐 계속 이제 12월 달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제약 같은 경우에는 31만 주 추가 상장 관련되는 12전환 물량, 요런 뭐 타이틀 제목이 있고, 테라퓨틱스가 생명과학과 더불어서 가장 최근 뭐 한 달 이내에 또 급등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투자 경고 지정 관련해서 주식 매매 거래 정지 뭐 요렇게 최근에 어떤 급등했던 부분들 다루는 어떤 제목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선 종목이죠.
바이오스텝하고 이제 이노베이션하고 이제 파나진 같은 경우에도 오늘도 아침에 이제 5,000원대 초반까지 이제 올라가서 순환매가 계속 이제 HLB 뿐만 아니라 후속 주자까지 그래서 이어지는 어떤 모습이고요. 이 바이오스텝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이런 흐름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침에 이제 HLB하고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시장 영향으로 받아서 보통 9시부터 10시, 11시까지는 수급이 굉장히 뭐 몰리는 흐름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지지 흐름들을 확인하면서 좀 움직이는 어떤 흐름들을 보였는데요. 종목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HLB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지선 이탈하지 않으면서 움직일 때 이제 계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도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 이제 추세 전환을 1월 달에 하면서 지금 15,000원권에 이제 도달하면서 이제 추세 전환을 하고, 이전에 2021년도, 2019년도 이제 고가 관련되는 2만원대 부근을 향해서 뭐 가는 흐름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이 보시게 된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이제 오리평선 사이에서 지금 뭐 견조한 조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선 형태라고 하는 부분들은 한 15,000원대가 강한 어떤 지선 가격대로 작용할 겁니다. 여기가 이제 이전에 저항대였는데 이게 월봉에서 추세 전환이 나타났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지지선 형태로 HLB 생명과학은 뭐 될 거고요. 제약 같은 경우에도 만원대 이제 초반에서 2만원대까지 이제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이제 100% 가까이 여기도 좀 올라왔는데 아직 여기는 월봉 추세 전환 아직 못했어요. 좀 더 한 23,000원대 위로 올라가야 이 월봉 전환까지 나타나는데 경계선에 지금 주가가 있습니다. 이전에 2022년도, 2021년도 이제 고가는 3만원대 이제 부근이거든요. 그래서 2만원대 이제 초반을 이제 넘겨서 2만원 중반, 3만원대까지 이제 뭐 갈지 여부에 그 구간에 지금 나와 있고, 여기도 이제 일봉상으로는 돌파를 시키고 지금 5일선하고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견조한 어떤 흐름들을 시장 대비해서는 강한 위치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고, 오늘도 HLB 종목 중에서는 뭐 이노베이션, 뭐 바이오스텝과 더불어서 지금 일단 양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라퓨틱스는 이제 최근 한 달 동안에는 가장 강하게 지금 움직여서 1월 달에 이제 한 4,000원 밑단에서 지금 9,200원이니까 100% 넘게 어제 올라왔고, 오늘도 보시게 되면 5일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여전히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오늘은 가열로 지금 30분마다 한 번씩 이제 거래가 되는 형태로 움직임 나타나고 있죠. 여전히 여기도 이제 주추세선이 살아있는 모습으로 주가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HLB와 더불어서 가장 먼저 추세 전환을 밑단에서 했는데 상대적으로 주가가 많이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한 3,000원권 보면 이제 한 6,000원대니까 100% 안쪽이죠. 그래서 뭐 테라퓨틱스 같이 강하게 지금 아직 세게 못 올라가는데, 올라가면 뭐 이제 한 10,000원대 부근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이제 룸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1월 19일에 이제 6,400원대, 그래서 6,000원대를 이제 유지하면서 흐름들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속 주자인 이 파나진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제 5,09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 음봉으로 아랫꼬리가 좀 있는 어떤 흐름들 보여주고 있고요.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아랫꼬리가 있으면서 5일선 지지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움직이고 있고요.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자, 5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tagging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 대비해서는 HLB 쪽의 흐름들이 여전히 뭐 일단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참 이제 HLB가 좋았을 때는 거래대금을 삼성전자도 제끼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다음으로 하다가 이제 조금 이제 순위가 밀렸는데요. 지금 이제 HLB가 지금 25위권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전장에 1,000억 정도, 그러니까 보시면 이 당시가 이제 1조 정도 이제 거래를 보였다가 지금 거기 대비해서는 한 7, 80% 줄어 있는 흐름인데, 여전히 이제 뭐 견조한 어떤 구간에서 주가 움직임이 형성을 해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시장 대비해서 우위에 있는 종목들이 중요합니다. 자, 시장 대비해서 우위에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요 차트가 지금 이제 HLB는 코스닥에 있으니까 코스닥 차트하고 같이 이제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 차트는 최근에 이제 1월 2일에 이제 고점을 못 넘어가 있는 어떤 흐름이잖아요. 여기에 비해서 HLB 같은 경우는 고점을 지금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시장 대비 우위에 있다. 시장 대비 우위에 있으니까 조정은 좀 얕게 하고 올라갈 때는 세게 가는 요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시장 대비 우위에 있는 흐름으로 시장을 좀 주도하는 어떤 섹터에 지금 HLB와 그 관련주들이 포지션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뭐 제약이 이제 가장 지금 오늘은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수급을 잠깐 보게 되면 HLB도 그렇고 여기도 보면 프로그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증권사 매매 동향에 보시게 되면 예, 뭐 외국계 쪽의 매도 이런 흐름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노베이션을 보시게 되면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쪽으로 한 6거래 정도 매도가 나오고 있고, 여기도 보면 JP모간 쪽, 신한 이런 데서 현물에서 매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어제 오늘 지금 이제 프로그램 쪽으로 매도가, 그러니까 HLB 계열 전체적으로 좀 누르려고 하는 프로그램 관련되는 물량들이 계속 나오고, 현물에서는 뭐 신한, 한투, JP모간 요런 쪽에서 어떤 매도 흐름들을 비슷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죠. 예, 글로벌 같은 데도 지금 3거래일 프로그램 매도가 현물에서는 이제 신한, JP, 한국 여기에서 현물도 좀 때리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열건이 있는 HLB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래가 이제 뭐 띄엄띄엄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제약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제 프로그램 매도, 그 다음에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어제에서 오늘도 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이런 어떤 이제 수급상의 압박 상황에도 일단 이제 저점들을 장중에 아침에 확인하고 아침에 이제 시가 부근에 회복하는 흐름들을 일단 지금 이제 한 12시인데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보는데 오후장까지 이제 아침에 시가를 회복하는지 여부가 일단 뭐 오후장이 가장 중요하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